이 이야기는 미국 교통국의 한 고위 책임자인 제이슨 월드가 한국에서 경험한 교통 시스템의 효율성에 충격을 받고 이를 미국에 적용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특히 한국의 눈 속에서도 질서정연하게 운영되는 교통 시스템을 보고 그는 기존의 교통 시스템을 전면 폐지해야 한다고까지 말합니다. 일. 딸의 연락 두절과 긴급 휴가. 제이슨 월드는 한국에서 유학 중인 딸 이사벨라와 매일 아침 영상통화를 하던 중 갑자기 연락이 두절됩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일시적인 문제라고 생각했지만 며칠 동안 연락이 닿지 않자 불안해진 그는 급히 긴급 휴가를 신청하고 한국으로 향합니다. 이. 한국에서의 충격적인 경험. 인천공항에 도착한 직후 다행히 딸에게서 연락이 옵니다. 알고 보니 딸은 며칠 전에 지하철에서 핸드폰을 분실했지만 한국의 분실물 센터에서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미국에서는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기 때문에 그는 크게 놀랍니다. 이사벨라는 아빠에게 한국의 교통 시스템을 직접 보여주고 싶어 했고 제이슨은 이를 경험해 보기로 합니다. 삼. 한국의 교통 시스템이 준 충격. 정확한 지하철 도착 시간. 한국의 지하철은 전광판에서 실시간으로 도착 시간을 표시하며 실제 열차가 예정된 시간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엘에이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따뜻한 좌석. 겨울철에 지하철 좌석이 따뜻하게 유지되는 건 역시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질서정연한 시민들. 출근 시간에도 지하철 내부가 혼란스럽지 않으며 심지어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했을 때도 신속한 신고와 대응이 이루어졌습니다. 사. 폭설 속에서도 완벽한 교통 시스템. 제이슨 월드는 한국에서 대형 전광판을 통해 폭설 예보와 제설 작업 현황이 실시간으로 안내되는 것을 봅니다. 한국은 눈이 와도 도로가 막히지 않는다고 딸이 설명했지만 그는 반신반의합니다. 그런데 엘에이로 돌아간 직후 삼십사 년 만에 최악의 폭설이 닥칩니다. 하지만 엘에이의 제설 시스템은 완전히 마비되었고 혼란만 가중됩니다. 제설 차량 간 중복 작업. 일부 구역에는 제설 차량이 몰렸지만 다른 구역은 방치됨. 실시간 교통통제 실패. 사고 신고가 폭증하면서 처리가 불가능한 상태에 이름. 비효율적인 시스템. 제설 차량 간의 통신이 원활하지 않아 협업이 이루어지지 않음. 오. 한국 교통 시스템 도입 주장. 이 모든 경험을 한 후 제이슨 월드는 한국의 교통 시스템을 도입해야 한다고 강력히 주장하며 기존의 LA 교통 시스템을 전면 폐지해야 한다고까지 선언합니다. 하지만 LA 교통국의 다른 직원들은 말도 안 된다며 반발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주장을 굽히지 않습니다.
그는 한국에서 찍은 단 한 장의 사진을 제시하며 그것이 LA 교통 시스템을 바꿀 해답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 이야기는 한국의 교통 시스템이 얼마나 효율적이고 체계적인지를 강조하며 미국에서도 벤치마킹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